자, 적분 1에서는 봅시다. 뭐 정적분 기본정리 뭐 이런 거 증명해라 이런 거는 안 나오니까 그 실전연구 1번 보시면 지금 연속함수래, 연속함수. 근데 이제 연속함수가 적분이 가능하면 당연히 미분도 가능하다. 뭐 이게 이제 정적분 기본정리거든. 그래서 이제 모든 연속함수에 대해서 f0은 0이고 0부터 x까지 ft, gt를 한 게 fx가 이제 되면 이걸 만족하는 연속함수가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 뭐 이제 요런 거 물어보는 거거든, 1번이. 그럼 일단은 뭐 좌변 우변에다가 x에다가 0을 집어 넣으면 f0은 f0이니까 일단 그건 되는 거고, 두 번째 적분 가능하니까 양변을 미분하면 fx gx가 f prime x가 되는 거죠. 그치? 예, 근데 이제 g가 연속함수냐고 이제 연속함수라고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뭐 우리가 x에다가 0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f0이 0이니까 f prime 0도 0이 되는 거고, 그럼 이제 fx가 0이 아니면 이제 gx는 나눠줄 수 있으니까 이제 fx분의 f prime x 이제 이런 형태 꼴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x가 0에서 그 연속이냐 아니냐를 이제 판단을 하면 얘가 이제 g0이고 얘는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제 fx분의 f prime x가 이제 만족하면 연속이 되는 거고 아니면 연속이 아니죠. 그죠? 근데 요게 만족한다는 보장이 지금 현재는 없잖아. 그지? 그러면 이제 같을 때는 연속함수가 이제 g가 존재하는 거고 아닐 때면 존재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존재할 때 g를 이제 구하면 얘가 0분의 0꼴인데, 그치? 예. 어? 그러면은 요거에서 뭐 0분의 0꼴이 얘가 다항함수라는 말도 없지. 그치? 그러면은 요거 0분의 0꼴이니까 요게 이제 만약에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G0 값이 존재하니까 그 연속함수 G가 존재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G가 없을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얘는 1번은 설명을 하시면 되겠는데, 그 항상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야.
그죠? X는 0에서 만약에 그 f prime 0이 0이고 요것도 연속이 되면 g가 이제 연속 함수로 존재하는 거고, 그게 이제 아닐 때는 g가 없을 수도 있다. 뭐 요거는 뭐 그 정도로만 그냥 설명을 하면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2번하고 3번하고가 사실은 이제 그 면접 문제는 아니고 평가원 문제이기는 한데, 그죠? 우리 이제 2번은 함수가 무슨 함수라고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그냥 순수하게 정의대로 풀어야 돼. 정의, 정적분의 정의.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접선의 y절편을 gt라고 하자라고 했으니까 y절편을 하나 구해보면요. 뭐냐? 그러면 이제 y는 f prime t x 마이너스 t 더하기 ft에서 y절편이니까 이제 x가 0일 때, 예, 그래서 이제 gt가 ft 빼기 t f prime t가 이제 결국 이제 gt가 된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알려준 게 g의 이제 t 플러스 1 빼기 gt가 어차피 얘는 0이 아니니까 t제곱 더하기 1분의 이제 2t를 이제 만족할 거고, 알려준 게 이제 0부터 1까지 fx dx가 마이너스 4분의 ln 10이고 f1은 4 더하기 8분의 ln 17, 이제 얘네 둘을 이용을 해가지고 뭘 찾아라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걸 먼저 쓸 수 있는 걸 이제 생각을 해보자. 그죠? 요거는 양변 적분하면, 그치? gt 플러스 1에서 gt를 이렇게 뺀 게 얘는 ln t제곱 더하기 1을 미분을 해야 저게 나오니까 뭐 적분상수는 한쪽에만 붙여주면 되죠. 그지? 근데 우리가 아는 게 지금 요런 거 아는 거니까 요거 양변을 써보자. 요걸 적분해야 되나? 요걸 써야 되나? 그럼 이제 integral 0부터 1까지 이제 GT를 이제 해보면 이게 이제 G1 빼기 G0니까 얘가 0부터 1까지의 FT 빼기 T F prime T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하나 알려줬으니까 쓸 수 있고, 그럼 이 부분은 우리가 부분적분 쓸 거지? 미분한 거 알려주거나 적분한 거 알려주면 그 부분적분 쓸 거니까 UV prime, 이게 이제 F prime T, 그럼 적분한 게 FT고 얘는 T고 얘는 1이고. 그러니까 논술 이런 거 쓰실 때는 부분적분이나 치환적분 하실 때는 요거 꼭 써줘야 돼. 생략하고 바로 가지 말고. 이 식이 중요한 거니까. 그러면 이제 얘가 0부터 1까지 ft dt에다가 얘 이제 tft 하고 0부터 1까지 빼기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니까 요거는 값을 안 해요. 그럼 이제 요 값이 얼마라 했냐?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ln 10이고 1 넣으시면 f1이지, 0 넣으면 0이고, 그래서 빼기 4 빼기 8분의 1 ln 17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요 c를 찾을 수 있겠다. 그럼 이제 여기다 이제 t에다가 0을 이렇게 이제 대입하면 어이구, 마이너스 2분의 1에 ln 10 부호 안 틀렸겠지? 마이너스 4 빼기 8분의 1에 ln 17이 ln 2 0 넣죠? 0 넣었으니까 요게 이제 c가 된대. 따로 뭐 정리를 안 해도 되겠지. 자, 그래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F4하고 F-4 이런 거 물어봤으니까 마찬가지로 또 얘를 씁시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GTDT를 하면 이게 이제 G4에서 G-3 뺀 거랑 이제 똑같은데, 얘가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해서 ft 빼기 t f prime t dt가 똑같이 되죠. 그럼 이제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ft dt고 똑같이 요거 쓰시면 tft의 마이너스 4부터 4까지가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4부터 4까지의 ft dt가 되는 거니까 요것도 알려줬나? 아, 물어보는 건가요? 그죠? 그럼 얘가 이제 두 배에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ft dt에다가 얘는 마이너스 4 f4 그 다음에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4 f 마이너스 4. 요게 지금 g4 빼기 g 마이너스 4래. 근데 물어보는 게 잠깐만, 이게 빼기 빼기 아닌가? 여기가 마이너스 4, 그지? 마이너스 4 f4 마이너스 4 f4 빼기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아, 여기 마이너스 4구나. 응. 그죠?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게 요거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눈 거 물어보는 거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에 G4에서 G 마이너스 4 뺀 거래. 어차피 뭐 막 이런 거 저런 거 계산하는 거 나오는 거보다 함수 안 주고 정의로 쓰는 거 나올 거니까 이렇게 이제 정의 함수를 찍어서 풀지 마시고, 그럼 얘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요 식에서 정리를 하면 되겠죠. G4에서 마이너스 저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t에다가 3 집어넣으시면 G4 빼기 G3이 ln 10 더하기 C고 2 집어넣으시면 G3 빼기 G2가 ln 5 더하기 C고 1 집어넣으면 G2 빼기 G1이 ln 2 더하기 C고 0일 때가 C였지. 얘가 이거 그럼 이제 어디까지 둬야 돼? 하여간 그래서 이제 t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G0 빼기 G 마이너스 1이 ln 2 더하기 C고 하여간 마이너스 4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이거 마이너스 1 빼기 G 마이너스 2가 ln 5 더하기 C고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얼마야? 그럼 G 마이너스 2 빼기 마이너스 3이 ln 10 더하기 C고 마이너스 3 빼기 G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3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4 넣었으니까 ln 17 더하기 C가 되는 거니까 요거 다 더하면 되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없어질 거니까 ln 10이 몇 개 있는 거야? 2 ln 10, 2 ln 5, 2 ln 2, ln 17이고 C가 8개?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8개? 얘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이제 8C가 마이너스 4 ln 10. 어? 마이너스 4 ln 10? 10이 두 개밖에 없지 않아? 그럼 얘는 8C인데. 그지? 요거는 하나 없어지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게 요거랑 요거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4고 얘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ln 10 남고 요거 없고, 그 다음에 2 ln 5니까 여기는 없고, 그럼 2 ln 5 남고, 그 다음에 얘는 얘도 없네. 2 ln 2 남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ln 17은 했고, 그 다음에 8 하면은 마이너스 30인가요? 요거에 요렇게 되는 건데 얘네들 계산한 게 요거랑 이렇게 없어지니까 왜 음수가 나오지? 아, 예. 그래서 얘가 16이죠. 계산하시면 계산이 좀 많긴 한데 정의 쓰는 문제라서 함수를 안 알려줬을 때는 정의 써서 적분이나 미분하시면 된다고. 근데 자기가 이제 그 대기실에서 이런 식으로 풀 때는 뭐 대충 형태 보면은 무슨 형태인지 나오면은 그냥 빨리 답을 찾고, 안에 들어가서 설명할 때 다르게 설명한다고 생각을 하셔서 시간을 줄여도 되고. 됐죠? 실전 연구 3은 앞에서 했던 거 하는 거라서 이쪽에서는 잠깐만 4번 같은 거는 우리가 이제 그 교과 과정은 그 연속함수만 적분을 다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넣어놨긴 한데 아마 이런 문제는 나오지는 않을 거야. 그래서 얘는 그냥 나중에 한번 읽어만 보시고, 적분에서 뭐 비교하거나 뭐 이런 게 주로 나올 거라서 그 어디냐, 5번하고 6번은 비슷한 문제인데, 응? 이 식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정적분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정리된 식이 저기 어디야, 7번에 2번 같은 식으로 나오게 하려고 만드는 건데, 우리가 뭐 요런 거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6분의 1 뭐 이렇게 쭉 잡아가지고 2n분의 1까지 이렇게 이제 간 거를 이제 식을 정리를 하면, 그죠? 얘가 1 더하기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렇게 쭉 해가지고 2n분의 1까지 전체에서 두 개씩을 빼면 되죠. 2분의 1, 4분의 1, 6분의 1 이렇게 쭉 해서 2n분의 1까지 이렇게 두 개씩을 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이제 약분시키면 결국 1부터 n분의 1까지를 뺀 거랑 똑같아서 요게 n 플러스 1분의 1, n 플러스 2분의 1, 요거는 이제 되게 많이 나오는 패턴이야. 그 학교 시험 볼 때도 많이 하겠지만서도, 그지? 요거 계산하는 거니까 요게 결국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더하기 k분의 1인데, 이렇게 이제 분모에 쓰면 요거는 그 극한을 구하기는 쉽지 않죠. 어차피 나중에 극한 구할 건데, 예, 그래서 요거에서 정적분으로 이렇게 이제 바꾸면, 정적분으로 바꾸려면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이 식에다가 이제 n분의 1을 분자분모에다가 이렇게 이제 곱한다고 생각을 하면 시그마 이제 k는 1부터 n까지 1 더하기 n분의 k분의 1에 예, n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얘를 이제 x라고 치환을 하시면 구간이 k가 0일 때 1이고 n일 때 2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x분의 1에 그럼 전체 길이가 1이니까 n분의 1이 dx. 그러니까 이것도 만약에 서술을 하실 때는 얘를 x라고 하면 k가 0일 때는 x가 1이고 k가 n일 때는 x가 2고, 그지? 그럼 이제 n분의 1이 dx고 이렇게 식 써주신 다음에 바꿔야 돼. 생략하지 말고. 이 면적 볼 때는 그냥 풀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저 값이 저렇게 나오는 거는 되게 많이 나오는 식이니까 그게 이제 6번하고 7번에 2번이야. 5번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7번에 1번 하나 하고 10번 하나 할까요?
3번도 해보면 좋긴 한데 얘는 뭐 유명해서 근데 어차피 뭐 2차 함수 성질 마지막 거 보는 거고 앞에 미분한 거 조금 복습한다고 생각을 하고 3번을 하나 하고 7번에 1번을 하고 10번을 하고 이렇게 이 앞에서는 3개를 합시다. 이 앞에는 그냥 소개고 이제 뒤에 가면 뭐 근데 적분은 일반적으로 넓이 관련해서 뭐 볼록이나 이런 거 설명하는 문제들 아니면 이제 그 적분점화식이 한동안 안 나왔으니까 뭐 적분하고 점화식. 적분은 면접 문제들이 딱히 많이 없어 여기는. 어차피 뭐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이런 것도 미분함수면 다 미분으로 풀려서 적분 단독으로 나오는 그 면접 문제들은 좀 적은 편이라.